이번에는 이제 부메스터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부메스터라는 브랜드가 고급 차종에 좀 들어가는 브랜드로만 계속 보고 있었어요. 부메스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재밌는 얘기가 있으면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부메스터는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이제 사업을 시작했고요. 칠십팔 년 정도에 이제 프리앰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라인업이랑 똑같은 이제 크롬 기반의 곡선형의 로고가 박혀 있는, 그리고 숫자 세 가지를 쓰는 모델들로 나오고 있고요. 자동차 쪽에 유명한 이유가 이천오 년부터 이제 부가티, 저희가 알고 있는 베이론 이런 차들에 카오디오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공구 년쯤에 포르쉐에도 들어가고, 그들이 이제 벤츠 들어가고, 점점 이제 고급 승용차들에서 많이 채용하고 있죠. 그리고 버메스터가 재밌는 게 모델명들이 다 숫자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제작 연도와 월로 되어 있어요. 일일일 같은 모델은 십일 년 일월, 구사팔 같은 경우는 구십사 년 팔월. 네, 저희가 오늘 아까 무겁게 들어본 저 제품이 뮤직센터 일육일, 엠씨 일육일이라는 제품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모델 넘버를 보면 십육 년 일월에 제작된 모델인 걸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이제 네트워크 플레이어가 엠씨 뮤직센터 라인업으로 존재했어요. 레퍼런스 라인에는 일일일이라고 스크린이 붙어있는 큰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오일이라고 지금 저희가 오늘 보는 일육일과 거의 똑같은 모델인데 앰프 기능이 없는 넷플 모델이 있었고요. 그 일공일이라는 인티 앰프가 원래 있어요. 그 인티 앰프가 팔 옴에 백와트 정도 되는 D클래스 앰프인데, 그 D클래스 앰프를 이제 일오일이랑 합쳐서 엠씨 일육일이라는 모델이 나왔고요. 국내에는 그렇게 팔고 있지 않지만 독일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Phase 쓰리라고 해서 앰프랑 그리고, 어, 앰프를 위한 그 스탠드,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도 스탠드까지 세트로 해서 Phase 쓰리라는 형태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래서 매뉴얼도 일육일이 따로 매뉴얼이 있는, 있기도 하지만 Phase 쓰리 매뉴얼이 있는 경우가 더 많이 있어요. 엠씨 일육일 앞부분을 보시면 크롬으로 돼 있는 이 반짝반짝한 전면이 있고요. 여기 왼쪽이 이제 어떤 소스로 재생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연결이 안 돼 있을 땐 빨간색이고 연결이 되면 초록색으로 변합니다. 또 여기 selec, select를 할 수 있는 버튼들, 씨디 입력구, 그리고 리모컨 입력, 그리고 플레이 포즈 등등등, 그리고 이제 스무스라고 하는 이제 음원 재생할 때 약간의 이큐를 주는 기능이 있고요. 볼륨 여부는 이렇게 단계별로 스텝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전원부 버튼이 신기한데요. 아래로 하면 off, 가운데가 스탠바이고 위로 올리면 on이 되는데요. on을 하면 다시 스탠바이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파워가 들어오면 이제 주황색 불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스탠바이랑 on이 분리되어 있는 이유가 한번 부팅할 때 부팅 시간이 좀 길어요. 한 거의 체감으로 일 분 정도 되는 것 같고, 또 꺼질 때도 셧다운 할 때도 바로 꺼지지 않고 셧다운 과정을 다 거치고 꺼지게 됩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모습을 보면 이쪽이 파워앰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기존의 네트워크 플레이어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 네트워크 플레이어에 파워앰프가 붙어있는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사이즈가 커졌어요. 저희가 보통 쓰는 기기들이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인데 이게 지금 오백육십팔 밀리미터라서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오디오 rack에 넣으실 때 한 번쯤 사이즈 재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상판에 안테나가 좀 걸리적거리는 이런 간섭 이슈가 있습니다. 요거는 디자인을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좀 아쉬운 부분이고, 이 상판이랑 간섭 부분이 파워 케이블 연결하실 때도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입력은 되게 단순합니다. Balance in, 그리고 balance out, unbalance out, 그리고 이제 광출력도 in out 하나씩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더넷 케이블, 유에스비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Phono 이런 거 연결하실 때 좀 고민되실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다른 기기들이랑 연결할 수 있는 이제 리모트 트리거들 다 준비되어 있고요. 어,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올인원이라서 다 들어있긴 하네요.
요즘에 유행이 이렇게 올인원 기기인데 십육 년도부터 있던 모델인데 보면은 네트워크도 되고 씨디피도 되고 정말로 올인원인 것 같아서 네트워크나 이제 씨디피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짚어주고 가실 수 있나 해서.
어, MC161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디스크가 이 테라짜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RAID로 구성해서 하나가 망가지더라도 복구가 바로 가능한, 사실 넷플에서 RAID까지 적용된 경우를 흔하게 보진 못했던 것 같아서, 그리고 이 출시 연도를 생각하면 굉장히 이제 빠른 접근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씨디 뭐 당연히 들어있고, 네트워크 플레이도 이제 iOS 쪽으로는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웬만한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고급 음질을 제공하는 스트리밍 서비스랑 연계도 되어 있고, 자사의 D-Class 기술이라고 하는 게 그 에이비 느낌이 나게 자기네는 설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차량에 있는 앰프들이 D-Class로 구성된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랬다고는 하는데, 또 차량과 또 이 집에서 쓰는 하이파이랑 또 다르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또 버메스터가 차량에서 포디 사운드 이런 입체 음향도 많이 기술을 갖고 있어서 올인원 이런 거 설계할 때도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앰프만으로 구현이 가능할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한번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피아노 소리가 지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헬기 제대로 지나가네. <laughs> 네, 오늘 어, MC 백육십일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왜냐면 씨디 넣는 올인원 기기 이런 식의 하드디스크가 들어있는 제품이 마지막이 이제 뮤지컬 피델리티 제품이 있었죠. 앙코르라고. 그때는 사실은 완성도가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얘는 어, 하이엔드 오디오 회사에서 나온 것 치고는 사용성이 어, 하이엔드 같다라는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씨디 플레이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ripping을 하는 모드로 넘어가게 돼 있는데, 그때 이제 온라인 서버 연결해서 씨디 정보 가지고 오는 부분도 있고, 그러면서 음악 감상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음악을 재생할 때 다른 트랙으로 넘어가면 씨디임에도 페이드 아웃이 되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굉장히 부드러운 경험을 주고요. 또 넷플도 처음 설정이 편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설정하고 나면 이제 앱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사용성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에어플레이나 다른 걸로 넘어갈 때도 자연스럽게 앱에서 전환이 잘 되고 있고, 저는 뭐, 와, 역시 앱에도 신경 많이 썼다. 오늘 다양한 곡 들어봤는데 뭐 기타 리딩이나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라이브 감이 굉장히 잘 들게 나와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요. 피아노 곡, 오늘 피아노 곡이 너무 인상적이었는데, 오늘 또 스피커가 비엔나 어쿠스틱의 베토벤인데 매칭 때문인지 몰라도 피아노 곡이 오늘 너무 좋아서 피아노 곡 많이 들었고요. 어, 약간 스테이지를 만드는 느낌이 되게 새로웠어요. 보통 공간을 만들 때 좌우, 앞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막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얘는 앞쪽으로 좀 이렇게 만들어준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실 이거 들으려고 바로 세팅하는 상황인데도 기타의 상하 정위감 이런 게 나와줘서 어, 되게 만족스럽게 들었고, 또 소리가 굉장히 맑, 맑고 뒤가 이제 저희가 보통 배경이 정숙하다고 하는 그 표현이 느껴지게 소리가 나와주니까 한 소리 한 소리 나올 때마다 걔가 굉장히 집중할 수 있는, 그래서 어, 현악 이런 거 들을 때도 뭐 집중도가 굉장히 좋아졌고, 오늘 아까 생상스 이제 안네소피 무터가 연주했던 그 서주와 론도 들었었는데, 저희가 속된 말로 막 송진가루 느껴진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날 정도의 매트함이 되게 맑은 배경에서 나오니까 어, 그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사실 백 와트 올인원이라고 해서 되게 가격에 비해서 너무 출력이 낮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했는데, 오늘 들으면서 톨보이 구동에 있어서도 뭐 전혀 부담이 없었고 어, 굉장히 만족스럽게 들었습니다.